지금 베네수엘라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 보셨나요? 미국이 마두로 대통령을 베네수엘라에서 베네수엘라를 임시 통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체포하고
세계 최대 석유 매장국인 베네수엘라의 정권 교체 소식에 미국 증시가 새해 첫 주부터 요동치고 있습니다. 특히 수혜가 예상되는 기업들이 명확해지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미 베네수엘라에서 사업 중인 셰브론 CVX입니다. 발표 직후 주가가 7% 이상 급등하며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죠. 두 번째는 과거 국유화로 자산을 뺏겼던 코노코필립스 COP와 엑슨모빌 XOM입니다. 트럼프는 미국 기업들이 수십억 달러를 투자해 인프라를 복구할 것이라 예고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무너진 유정시설을 수리할 할리버튼 HAL 같은 유전 서비스 기업들입니다. 하지만 국제 유가는 오히려 하락하며 혼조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공급 과잉 우려와 지정학적 리스크가 맞물린 지금이 바로 기회이자 위기입니다. 베네수엘라 사태에 숨겨진 수혜주 리스트와 구체적인 진입 시점이 궁금하신가요? 프로필 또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성공 투자의 골든타임 놓치지 마세요.